안녕하세요, 정부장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영상은 가스보일러, 경동나비엔 가스보일러 03번 에러 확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03번이라고 하면 보일러 자체가 난방이나 온수를 할 때에 연소를 해야 난방 온수, 그러니까 물을 끓일 수가 있는 건데요. 가스밸브가 차단되어 있던지 아니면 기계 안쪽에 연소기 쪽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 03 에러가 들어옵니다. 기계 고장 같은 경우에는 그 기사를 방문을 원하셔서 기사가 와서 수리를 이제 해야 되는 내용이고요. 일반 소비자분이 확인할 수 있는 거는 가스밸브가 잠겨 있는지 그걸 육안상 확인하시고 나서 이상이 없다고 하면 기사를 부르시면 됩니다. 맨 처음에 확인하실 거는 보일러에 공급되는 중간 밸브가 잠겨 있는지, 이런 노란 색깔 밸브가 배관하고 일직선으로 되어 있으면 개방이 되어 있는 거고요. 만약에 90도로 꺾여 있게 되면 잠겨 있게 되는 겁니다. 이쪽 말고도 확인해야 될 가스가 또 있어요. 잠깐 따라오시죠.
보일러 끌까요?
네. 밖으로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가스 계량기가 있어요. 계량기가 90도로 꺾여 있거나 아니면 요금을 미납하게 되면 도시가스에서 저쪽에다가 봉인 조치를 하게 되어 있어요. 도시가스를 미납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봉인 장치를 해놓고 가요. 이 장치가 있으면 도시가스로 연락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이사를 나가시거나 이렇게 되면 저 밸브를 잠가 놓는 경우가 좀 있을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도시가스에 확인 전화를 하신 다음 개방한 다음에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03번 에러가 들어오게 되면 당황하지 마시고 보일러 쪽에 있는 중간 밸브 그리고 가스 계량기를 꼭 확인하신 다음에 밸브가 잠겨 있다고 하면 도시가스 업체에 연락을 하셔서 개방을 해주시고, 만약에 밸브가 이상이 없다고 하면 서비스 센터로 전화하셔서 수리 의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